넵튠 얼마냐고요? 팔만 원이면 살 수 있거든요. 어때요, 제트님?
광고 그만해주세요.
아, 아.
에?
아니, 님이 그러니까 지금 팔 킬 십이 데스 하고 있죠.
에? 응? 어?
넵튠 세트 구매했으면 지금 저처럼 에? 킬을 많이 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 넵튠 세트 구매를 안 해서 그런 거잖아.
줘봐요. 줘봐요. 아, 알겠으니까 줘보라고요, 밴달 스킨.
사주세요. 쇼쇼쇼. 여러분들 신스킨 나왔는데 넵튠. 아, 근데 <laughs> 나는 잘 모르겠네. 아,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보면은 약간 스펙트럼 느낌이었어가지고 어 했는데 이거 끌하고 나면 나는 <laughs> 너무 별론 것 같아. 아, 맞아. 소리는 귀엽긴 하더라고요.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일단 살게요. 아까운, 아니 안 아까워. 나도 지금 안 사니까 나라도 사서 리뷰해주려고 사는 거야. 음.
게임을
신스킨 장점 찾았다고요? 뭐죠? 아, 신스킨 쓰다가 다른 스킨 쓰면 개 잘 맞는다고? 아, 장점. 이게 마가레트님이 세트 구매를 안 하셔가지고 아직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게 세트 구매를 하면은 괜찮거든요? 자신만 흑우가 되기 싫다는 그런. 아닙니다. 예, 칼 들 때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귀엽잖아요. 그쵸? 사야겠죠? 자, 일단 제가 오멘을 했으니까 또 이거 쇼티 써봐야 될 거 아니야. 바로 쇼티로 갈게요.
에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베.
다시 한 번 더 쇼티 들게요.
이쪽이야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존나 까비!
까베.
아, 씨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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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스펙터 샀다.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아니야, 오히려 좋아. 이거 실험차 산 거예요, 실험차. 절대 밴달을 못 산 게 아니에요?
미드 조심.
<laughs>
이거 하나 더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야.
무결점 플레이.
이거 오멘 총 버려도 될 듯?
아니야, 아니야. 저 이거 스킨 좋아가지고 이번에 넵튠이거든, 넵튠? 혹시 세트 구매 하실래요, 레이나님?
그럼 누구세요?
에이쇼.
A 지점 적 발견.
A. 덕침.
사이트.
아, 아, 슈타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리콘?
넵튠 스페, 어. 아니, 넵튠 스펙터였기 때문에 이제 소바를 잡고 체임버까지 잡을 수 있었던 거거든요?
다시?
어, 이제 밴달 가디언 한번 써볼까?
리콘?
라고 하면서 트롤짓 하지 말고 밴달 들게요.
땀 기어 올 것 같긴 해.
여기 들어온다.
뭐야? 어어어어어어! 템마 형, 내가 A main 볼게. 나 넵튠 밴달이거든? 이거면 다섯 명 다 잡을 수 있어.
뭐라고요?
내가 A main 본다고.
그 뭔 밴달이라고요?
넵튠 밴달. 이거면 다섯 명 다 잡을 수 있거든.
에, 확인이요.
음.
비링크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,
아, 넵튠 밴달 좋네. 이거 봐. 이거 어? 프라임, 챔피언스, 알지엑스 프로 든 애들이 넵튠 밴달을 못 이기잖아. 일단 이게 사야 되는 이유거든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세트 구매를 하셔가지고 네,
근데 오맨님, 그 무슨 밴달인지 채팅으로 적어줄래요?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.
넵튠 밴달, 넵튠, 넵튠 밴달. 이번 신스킨 넵튠
그게 뭔데요? 아, 그게 뭔데요? 광고 받았어요?
이거예요? 네? 아니요.
저리 비켜!
에이러시. 채우죠? 우린 못 채우죠.
형? 채우자며. 형. 형 어디로 갔어? 채우자며!
메인 하나.
채우자며! 메인 조심. Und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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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.
Under under last under.
한 대, 한 대, 한 대.
악성 광고충 참교육. <laughs> 악성 광고충 참교육이라는 님들 뭔 소리예요? 광고 아니야. 내돈내산이야 이거 지금. 아니 레이나님 그거 shorty 들고 있으면은 이제 넵튠 shorty 들고 있으면 오 kill 할 수 있거든요? 아니 오.
A main 사운드 하나.
아, 아! 아!
그만 죽어!
죄송합니다. 에이샷 하나.
아이씨, 클래식도 없잖아.
<laughs> 야야, 헤븐 헤븐. 아, 이게 제트님, 아이 넵튠 밴드를 안 써가지고 그렇네. 제가 뭐 스킨 한번 드려요? 제트님?
그리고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. 집중 좀 하게.
네, 알겠습니다.
여기 숏 하나. 숏 돌았다.
에이쇼, 에이 질렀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미드 빰 다운.
아니, 넵튠 쇼티 있었으면 이거 잡았잖아!
둘 다 에이쇼.
왜 그랬어? 왜 안 샀어?
애들 미드.
아니, 넵튠 너 스킨 세트로 샀으면은 넵튠 쇼티를 몸에 소지하고 있어야 되는 건 기본 아니야?
우와.
우리 상대 미러전.
공수 교대.
아예 조합 똑같고.
조합은 똑같은데 킬 데스가 다른데요?
아, 그리고 조용히 좀 해주세요, 오멘님.
네.
어.
예?
왜요?
제 집중력이 흔들린다고요, 님 때문에.
아, 정말요?
예! 저 과묵하게 하는 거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
알겠어요. 그러면 한번 과묵하게 한번 해볼게요.
네, 화이팅.
어지럽다.
아, 가디언으로 한번 조져볼까? 어때? 가디언 한번 가볼게요. B 갈래? B 체임버 혼자인 것 같은데?
일 차 나와있다.
미드. 삐클, 삐클, 삐클. 형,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.
문 열어, 이 자식아! 아, 넵튠 밴달! 나이스! 넵튠 얼마냐고요? 팔만 원이면 살 수 있거든요. 어때요, 제트님?
광고 그만해주세요.
어, 어.
예?
아니, 님이 그러니까 지금 팔 킬 십이 데스 하고 있죠.
예? 응? 아?
넵튠 세트 구매했으면 지금 저처럼 에? 킬을 많이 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 넵튠 세트 구매를 안 해서 그런 거잖아.
줘봐요. 줘봐요. 아, 알겠으니까 줘보라고요, 밴달 스킨.
진입한다.
사주세요. 쇼쇼쇼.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까비.
적군이.